코로나십구 극복지원장학금 십억, 그리고 특별증액 편성장학금 십억. 지난 사월 일일 숭실대학교 홈페이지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코로나십구 극복지원장학금 시행 안내가 공지되었습니다. 지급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기준 학부 재학생으로 장학금 지급액은 학과, 학부, 단과대에 따라 상이한 금액을 지급합니다. 해당 표를 살펴보면 가장 적게는 인당 육만 육천 원에서 가장 많게는 인당 구만 육천 원까지 장학금을 지급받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장학금은 사월 십육일 일 차 지급을 시작으로 유월 사일 최종 지급까지 총 다섯 차례에 걸쳐 지급될 예정입니다. 이전에 학교 측에서는 약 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코로나십구 극복지원 장학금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십억 원이 장학금으로 학생들에게 지급됨과 동시에 사라져버린 십억 원이 있습니다. 바로 특별증액 편성 장학금 십억 원입니다. 본교는 지난 삼 년간 특별증액 편성 장학금 십억 원에 대한 조항을 학생복지 합의안에 명시해왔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주거비 지원 프로그램과 어학연수 프로그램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저소득층 특별장학금과 성적 향상 장학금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십억 원 중 오억 원이 코로나십구 특별장학금으로 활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복지 합의안에서는 특별증액 편성장학금에 대한 내용이 아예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총학생회와 학교 본부 측에서는 장학금이 특별 증액될 것이라는 뜻을 내비쳤다고는 하나 과연 잃어버린 십억 원이 올해 안에 돌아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SSBS 보도부였습니다.